여론조사가 하나 나와서 소개해드리면요. 김현지 수사가 필요하다라는 여론조사가 나왔어요. 국민의 과반 51.1%가 김현지 부속실장의 수사가 필요하다라고 답이 나왔고요.
네.
36.9%만이 필요하지 않다. 모르겠다가 12%. 그러니까 국민의 과반. 지금 사실 대통령 여론조사 하면은 50%가 좀 넘게 나오거든요. 그런데도 김현지 수사 필요성에 대해서는 51.1%가 필요하다라고 지금 응답이 나왔다라는 건 상당히 큰 퍼센트예요.
음. 일단 이 사람 신원이 확인이 안 되니까 국민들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저는 김현지 실장 수사도 필요하겠습니다만은 이재명 재판 재개도 다수의 국민들이 공감하고 계실 것 같아요.
예. 아, 지금 장동혁 대표도 계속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거는 이미 재판부에서도 얘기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국감장에서 네, 고원장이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고법원장이 예. 예.
이게 이론적으로 가능한 일이다.
예.
그럼 이론적으로 가능한 일이라면 현실적으로도 가능한 겁니다. 네, 사법부의 양심과 결단만 있으면 가능한 일이거든요.
예. 어허.
네, 그래서 저는 김현지 실장 수사는 당연히 앞으로 이루어질 거고요.
예.
이재명 정부가 끝나도 이루어질 내용이고요. 이재명 지금 재판 재개가 가장 중요한 이슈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